<laughs> 친구야? 안녕, 친구야.
얘네들은 이렇게 하니까 나도 해야 돼.
<laughs> 여기를 꼭 찍어야 돼? 뭐 하는데?
아빠! 아빠!
우와, 시원해.
나 발레를 해야 돼?
어, 발레를 해봐. 영상으로 남겨줄게. 딴, 따라단, 따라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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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뒤에 꽃 조심. <laughs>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돼.
아, 이게 다 찍어야 돼.
어, 일단 밥 먹으러 가야지. 가자.
어, 진짜다! 진짜 타러 가자!
아니야.
엄마!
근데 요거 돼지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어, 여기. 아, 올라가지 말래. 절대 위험. 올라가지 않아요. 저기 있다. 어머, 너무 예쁘다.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여기. <laughs> 가보자, 이제. 우리 하, 하윤이 언니 저 기다리고 있네. 사진 찍으려고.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어. 우와, 너무 예뻐. 마스크 살짝 벗어줘봐. 알았어, 마스크 살짝 벗어줘봐.
우리 이렇게 하자. 우리는 이렇게 하자. 엄마 진짜 호박! 호박
와, 진짜 너무 예뻐. 잠깐만. 어, 천천히. 넘어져, 리나, 넘어져. <laughs> 여기, 여기부터, 여기부터. 알았어. 이리 와봐. 저기 하엄이 있는데 가서 앉아. 어. 리나, 빨리 가. 찍었어. 빨리 와. 여기 보세요.
반쪽! 반쪽!
들어가.
우와.
우와.
야, 거기 앉지 마. 그거 잘못하면 음주인데.
너무 예쁘다.
엄마 봐봐. 하이하고 비행.
오, 예쁘다. <laughs>
출발합니다. 여기 봐. 이제 내려가자.
안 저. 어, 여기 진짜 좋다.
엄마, 이게
그러게.
놀이동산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응.
엄마. 하다래, 하다래.
어, 하자매 같아. 일로 와, 일로.
오늘은 고기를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은 고기를 먹으러 가나요?
네. 엄마,
너무 예뻐요. 거기야?
엄마, 크리스마스 그래, 크리스마스.
그래서 이제 밥 먹어야 돼. 아니, 이제 그만하고 들어가. 일로 와. 아, 안 한대? 아.
캠핑장?
아. 어.
캠핑장이 있었어?
여기가 원래 캠핑장이야. 근데 안 한대. 맛있겠다. 아빠가 이만큼이나 구워놨어.
아빠 아니야.
우후. <laughs> 맛있어?
음, 음. 맛있는 거야?
음.
오.
아?
엄마!
뭐? 알았어, 입만 찍을게. 맛있게 먹어야지. 완전 맛있게.
빵 살려면
야, 이래가지고 먹방 유튜버 할 수 있겠어?
안 할 거야.
<laughs>
엄마, 냉이다.
알았어, 알았어. 리니도.
응?
어?
음.
맛있겠다.
엄마도 먹어.
이게 왜 맛있지? 맛있어? 아, 마, 맛있겠다.
뭐가 있어?
언제 우리 피자 나왔었어? 피자 안 나왔지? 그치?
어디에서?
분명히 여기 피자 있었는데 피자가 다 어디 갔어?
우리 저쪽에. 엄마 여기에.
<laughs>
엄마 여기.
피자 안 나온 것 같은데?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졌는데?
우리 배에도. 내가 먹고 있는 건 뭔데? 맞아.
<laughs> 어. <laughs> 어.
하나, 둘,
<laughs>
자, 이제 커피숍 갈까? 커피숍 가자, 커피숍. 가자.
자리 가자, 가 저쪽.
자리에 앉아. 우리는 여섯 명이니까 하영아, 저 안쪽으로 가야겠다.
안쪽 가야 되나? 이 안쪽 가야 돼. 응, 저기 안쪽.
어, 여기 여섯 명 딱 앉을 수 있게 되어 있네. 앉으세요.
아니, 엄마 잠깐만. 누가 나를 불렀나?
누, 뭐라고?
누가 나를 불렀나?
누, 누가 나를 불렀나?
아니, 이거 하고 있어, 지금?
응, 좀 먹었다.
끝났어. 하린아, 끝났어.
또 돌렸어?
재밌어? 있어?
응?
오, 인견이 인견이구나. 연유 풀렸어?
아니, 안 끊어. 빨리 여기 딱 들어가.
<laughs>
빨리 앉아, 빨리 딱 서 있어봐.
저 목소리 어쩔 거야?